음식료주 주가가 요즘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상당히 시장이 조금 트렌드가 바뀐 게 아닌가 싶은데, 아, 보면은 김 대표님 이게 오리온, 농심, 다른 종목들 다 이렇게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보니까.
사태가 그렇게 마음이 아플 수가 없어요.
뭐 실적 잘 나왔던 오뚜기도 뭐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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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문제인 것 같습니다. 어, 우선 뭐 농심인데요. 어, 농심은 실적부터가 어, 좋지 못했습니다. 예상치의 어, 부진한 영업이익을 발표를 하면서 지금 신저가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어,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호실적이 나왔던 오뚜기도 지금 주가는 계속해서 내리막길을 걷고 있습니다. 결국 음식료주, 항상 방어주라고 이야기했던 음식료주들이 최근 들어서 약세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주가들도 많이 과거에 올라갔었고 또한 열풍들이 불었었습니다. 단맛이라는 그런 열풍이 불면서 어, 또한 허니버터칩이나 아니면은 소주 같은 경우에도 뭐 달콤한 소주가 나오면서 어, 시장에서 조금 더 부각이 되었습니다만은 결국은 실적으로 어필이 되지 못했다라는 점이 크게 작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분기 부진한 실적을 보였던 농심, 가장 큰 이유는 라면의 결국은 매출이 감소가 되었다. 어떤 어떤 부분이냐고 보시면은 우리가 지금 잘 아시다시피 뭐 맛짬뽕, 진짬뽕에 어 여러 가지 지금 대전들이 벌어졌었던 상황이었는데 사실 일억 개 이상이 판매가 되었습니다. 매출도 많이 나왔었고요. 그럼 시장에서는 상당한 관심들을 많이 받았었는데 결국은 실적이 부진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마케팅 비용이 많이 증가했다라고 우리가 꼽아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거기다가 어 지금 점유율 쪽에서 줄어들고 있다라는 것, 특히나 신라면 같은 경우에는 뭐 판매가 어느 정도 좀 감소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처럼 지금 라면 경쟁에서 지속적으로 나타나면서 점유율들이 하락을 하고 또 마케팅 비용이 나타나면서 비용들이 더 많이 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라면 가격 인상에 대한 기대감을 걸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거는 결국 라면 가격 인상했을 때에 과연 소비자들이 얼마만큼 소비를 더 늘려갈 수가 있을 것이냐라는 부분인데요. 이것을 조금 더 상세하기 위해서 프리미엄 라면 제품들을 하반기에도 출시가 예정이 되고 있습니다. 부대찌개 라면을 통해 가지고 뭐 오뚜기와 지금 농심 다시 한번 대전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이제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과연 부대찌개 라면 얼마만큼 시장에 성공할 수 있을까라는 것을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우리가 진짬뽕, 맛짬뽕을 보셨다시피 라면 판매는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마케팅 비용이 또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측면을 봤을 때에 결국은 회복되기까지는 시간이 좀 더 들 것으로 보여지고 있겠고요. 해외 시장에서는 매출이 늘어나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결국은 국내 시장의 매출을 넘어서는 수준들은 아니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이 부분들은 아직 우리가 뒷받침되기 위해서는 국내 시장에서의 확실한 점유율이 좀 올라가야 될 필요성이 있겠고요. 삼 분기 이후에나 지금 회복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결국은 인상이 나오고 좀 회복세를 확인하고 접근하는 전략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다음 종목도 또 호재성, 또 좋은 뉴스가 있는 종목입니다. 피에스케이인데요. 이게 사실 반도체 관련주 요즘에서 워낙 또 잘 나가지만 또 오십이 주 신고가 네. 또 경신했군요.
네, 최근 뭐 반도체 관련주 조금 이제 주춤하는 상황이었는데 피에스케이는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을 했었습니다.
예.
사실 피에스케이에 대한 레포트는 뭐 크게 많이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테스나 원익 아이피에스에 대한 뉴스들을 많이 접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피에스케이는 과거에 어, 빅사이클, 반도체 빅사이클이 도래한다라는 소식에 상당히 좋은 모습들을 보였다가 테스는 지속적인 실적이 나왔고 피에스케이는 지속적인 실적이 나오지 못하면서 올 초에 주가가 제 저점을 찍었었던 상황들이었습니다. 일 분기 수주 부진에 따른 실적 쇼크가 나타나면서 주가 하락을 했었고요. 그런데 지금 이 분기 상당히 좋은 실적이 나오면서 이미 주가는 훨씬 어, 이전으로 회복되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을 했었습니다. 이러한 주가가 상승할 수 있었던 것은 가장 큰 요인, 결국 실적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예상 영업이익이 한 육십억에서 칠십억 사이였는데 나온 것을 보면은 백십억의 영업이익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예상치보다도 훨씬 좋은 영업이익이 나왔다라는 것을 봤을 때에 지금 피에스케이의 지금 영업이익 실적은 상당히 고무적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에도 상당히 힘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물량은 아니지만 외국인들의 지속적인 매수도 유입되고 있다라는 점 또한 긍정적으로 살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피에스케이의 해외 관련 매출 비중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을 또한 꼽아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사실 국내에 뭐 삼성이다, 에스케이하이닉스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결국 이것들이 치킨 게임으로 번져진다 그러면은 반도체 관련 장비 업체들은 전체적으로 호재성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 해외 업체들은 수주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데 지금 주력으로 장비가 드라이 스크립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점유율이 줄어들었다가 다시금 높아지고 있다는 것을 봤을 때에 좀 더 긍정적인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또 잘 아시다시피 쓰리디 낸드에 따른 투자 기대감입니다. 사실 피에스케이가 급격하게 먼저 올라왔던 날은 유월 달이었을 겁니다. 삼성의 루머설이 돌았을 때 화성의 어, 십칠 라인의 쓰리디 낸드 플래시 생산 시설을 증설한다라는 기사 할 것이다, 규모가 확실치 않다라는 기사가 나오고 난 뒤부터 피에스케이는 그 이후부터 상당히 강한 주가 흐름들을 보여줬다라는 것을 우리는 좀 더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삼성 역시 지속적인 투자가 나간다라는 거 봤을 때에 피에스케이 어, 오십이 주 신고가라서 좀 부담스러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실적적인 부분이 뒷받침된다고 봤을 때에 추세적인 매매를 우리가 조금 더 이끌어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다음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컴투스인데요. 게임주 그동안 상당히 부진하다가 어제 모처럼 조금 반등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게 지금 뭐 신작 얘기도 들려오고 있는데 어제 반등 배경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네, 우선은 어, 기술적인 반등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뭐 사실 포켓몬고 때문에 컴투스 지속적인 하락세를 또 보여줬었고, 어, 이번 실적 역시도 예상치보다는 좀 부진한 어, 흐름들을 보여줬었던 상황들이었습니다.
음, 네.
어제의 뭐 상승세, 외국인 기관들 어, 동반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어느 정도 바닥권을 이제 다져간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최근에 일 년 들어서의 가장 저점 부근에서 반등이 나왔다라는 것은 좀 가격적인 매력이 어, 어필이 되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에 진입했던 컴투스, 어, 이 분기 실적 예상치 하회했다라는 건데요. 우리가 좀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반기에 새로운 작품의 제품, 어, 새로운 신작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는 있습니다.
일 분기에 컴투스가 실적 발표가 나오고 주가가 좋았던 걸로 모두들 기억을 하실 건데 상당히 좋았었습니다. 그때 좋았던 것이 사실 시장에서는 좀 부진할 것이다, 좀 저조할 수 있을 것이다, 서머너즈 워의 어, 매출이 좀 줄어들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그래도 서머너즈 워다라는 어, 평가가 받으면서 좋은 모습 보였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좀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어, 서머너즈 워의 매출이 좀 줄어들면서 결국 역성장이 나왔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손꼽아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 부분들은 지금 컴투스의 매출을 책임졌던 단일 게임의 지금 부진은 결국은 실적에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이다. 단기적으로 회복은 좀 힘들지 않을 것인가 라는 생각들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반기 우려는 여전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사실 신작이 나온다라는 것, 언제 출시가 된다라는 기대감으로 가는 것, 이제는 이것이 주식시장에서 더 이상 효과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며칠 날 나오기 때문에 기대감으로 올라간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사실 이제는 상당히 많이 투자자들이 나오고 실적을 확인하고 접근하는 전략을 많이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컴투스 같은 경우에도 신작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었던 상황들이었기 때문에 결국은 하반기에 신작이 나오고 얼마만큼 그만큼 성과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접근의 타이밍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결국은 지금 접근의 타이밍인데 사실 지금 기술적인 반등이라고 말씀드렸던 것만큼 앞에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단기적인 트레이딩으로는 뭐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접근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하반기에 게임의 흥행 여부를 화, 확인하고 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어, 조금 더 우리가 컴투스는 사실 괜찮고 어, 상당히 앞으로도 유망하다라고 생각할 수는 있을 겁니다. 이런 생각을 가져왔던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재해석을 좀 하고 가야 되는 시기에 오지 않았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장 투자 전략까지 세워보겠습니다. 어제까지 시장이 계속해서 관망세 짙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외국인 수급도 변했기 때문에 조금 그런데 낙관적인 점은 그래도 장이 아주 빠지지는 않는다는 부분이거든요.
음. 네.
어떻게 좀 대응하면 좋을까요?
우선 뭐 삼성전자에 결국은 삼성전자가 어, 주춤하니까 시장에 어, 좀 충격을 주는 것 같습니다. 뭐 큰 충격은 아니었는데요.
네.
어, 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서 어, 투자자들이 느꼈던 것은 최근 좀 지속적인 약세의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습니다. 그 수급에서도 어제 기관들이 삼성전자에 있는 매수가 들어왔었는데 어, 결국은 기타 법인에서 삼성전자를 떠받쳐줬었던 상황이었고 외국인들이 지속적인 매도가 나갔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조금 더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부분들은 지금 모멘텀의 부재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잭슨홀 미팅이다 그래가지고 지금 글로벌적으로 좀 호재성들이 공백이 나타나는 상황, 제로의 지금 공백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조정에선 상당히 좋은 핑계거리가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뭐 금리 인상에 대한 이야기가 또 나올 것이고, 어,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갈 만한 강력한 모멘텀이 부족하기 때문에 차익 물량 나오는 것에 대해서는 모두들이 인정할 수 있는 자리에 와 있지 않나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이것이 조정이 깊어질 것이냐 아니면 단기적인 조정이 그칠 것이냐라는 포인트일 것 같은데요. 우선은 기간적인 조정은 좀 필요할 것을 보여지고 있고, 또 하나 포인트로 보셔야 되는 것이 연기금에서 지속적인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특히나 어제 연기금에서 많은 매수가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기금의 투자 성향은 상당히 보수적인 투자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을 때 들어오거나 아니면 주가 조정을 받을 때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그럼 지금 접근하는 시점은 조정을 받고 있다라는 첫 번째 어, 흐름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조정을 받았고 추가적인 하락에 하방이 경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접근한다라는 신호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하방의 경직의 흐름은 나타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고점을 강력하게 돌파할 만한 모멘텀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좀 더 장기적인 지금 분위기로 가셔야 될 것 같고요. 어, 끌어올렸던 것이 외국인들이었고 지금 외국인들 차익이 나오고 있다는 것은 뭐 자연스러운 어, 지금 조정의 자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하방도 제한적이지만 상방 역시 제한된 흐름, 역시 좀 보수적인 전략을 세워주셨는데요.